자신의 분야에서 더 전문적인 인재를 꿈꾸는 사람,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사람, 그들에겐 일상이 끝나도 하루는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또 다른 일상은 방송대의 시간입니다. 생활과학과 커리큘럼을 소개합니다. 1, 2학년에는 생활과학 전반의 기초 지식을 습득합니다. 3학년부터는 전공을 분리해 가정복지학 전공의 여가관리의 14과목, 식품영양학 전공의 식품미생물학의 17과목, 의류패션학 전공 세탁과 염색의 17과목까지 전공을 제대로 살릴 커리큘럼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저희 생활과학과는 1972년 가정학과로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거의 50년 가까이 방송대와 함께 해온 그러한 학과입니다. 생활과학이라는 학문은 인간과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저희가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인간의 삶의 질 향상에 목적을 두는 그러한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학과와 달리 전공분리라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학년 때는 공통 생활과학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학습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3학년 때부터는 전공분리라는 제도를 통해서 가정복지학 전공과 식품영양학 전공 그리고 의류 패션학 전공으로 분리되어 더 생활과학에 더 심화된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건강가정사, 가정복지사, 영양사, 위생사 또는 어떤 의료기사 뭐 이러한 각종 여러 가지 전문 자격증들을 취득할 자격이 또 부여되는 학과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활과학과는 학우들의 역량 향상을 위해서 스터디 공모전, 가정복지 봉사단 활동, 학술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시간을 공유합니다.